포! 이제 재밌게 놀았으니까 자러 가야지. 얼른 가자. 이제 벌써 잘 시간 다 됐어. 자, 으차. 그럼 잘 자. 으차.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래입니다. 여기 어디지? 나 포우랑 같이 잠잤는데? 어라, 스프렁키 친구들 아니야? 엥? 여기 뭐가 엄청나게 바뀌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여기 이거 뭔가 익숙한데. 어라? 어! 포우잖아! 세상에! 여러분, 포 친구들이 여기 싹 모였습니다. <gasps> 아니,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나비 넥타이를 메고 이렇게 눈을 반짝반짝거리는 파란 친구부터 시작해서 야, 다양하게 customize된 포 친구들이 보이는데요. 야, 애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잖아. 둥치기 둥치기 둥이 둥이 둥치기. 야, 여기 앨범 커버도 지금 포로 바뀌었어. <laughs> 야, 얘는 공 튀기면서 놀고 있고요. 아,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못생겼냐? 야, 턱수염 뭐야? 실화야? 야, 포 너무 귀여워. 야, 이 볼 빵빵한 거 봐. 게다가 이렇게 양쪽 귀를 살랑살랑거리면서 이렇게 놀고 있는 친구들 보이고요. 어머! 얘도 포잖아. <laughs> 너무 귀여워. 근데 역대급으로 귀여운 거는 역시 이렇게 웃고 있는 포우인 것 같다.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와, 엥, 얘네 둘이 자매 아닌가? 아, 귀여워. 아, 너무 사랑스러워. 포 친구들이 스프렁키가 되다니 이거 좀 새로운데요? 자, 콧수염인 줄 알았는데 머리카락이었고 죽은 개까지 가지고 있는데, 야, 잠시만, 얘 약간 흑막 같은데? 블랙보다 더 흑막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건 뭐죠? 와, 날개 달고 있고 이렇게 왕관까지 쓰고 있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잠시만, 이거 익숙한 거 뭐지? 이거 댄디 아닌가요? 잠시만 나볼게요. 어라? 에? 댄디는 아닌 것 같지만 뭔가 댄디랑 비슷한 무언가가 나와 있는데요. 야, 뭔가 앱소니에 나오는 그 레인보우 플라워 같은 느낌도 있고요. 뚱뚜두둥. 헉, 뭐야, 얘 좀 예쁜데? 야! 빠빠빠 헐, 얘 예쁘다. 두루두. 자, 이 머리카락 두 가닥. <laughs> 야, 잠시만, 얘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야, 얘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를 옮겨주고. 뽀뽀. 야, 이것 봐. 혓바닥 내밀고 지금 송곳니 너무 귀엽잖아. 야, 눈알 완전 양옆으로 호다다다다다다 떨리고 있고요. 머리카락 두 가닥 없는 게 마치 발디 선생님 같습니다. 야, 이거는 헤드셋. 헉, 우와, 핑크머리 이 친구 완전 귀여운데요?
살짝 핑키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두루두루. 약간 핑키랑 오렌이 공컵이잖아. 공식 커플이잖아요. 걔네들이 결혼을 해서 애기를 낳으면 딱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 느낌? 오케이. 뭐야, 버블검을 불고 있는 이 친구. 우후. 보보보보보보보보. <laughs> 귀여워 애들. 이야. 아, 근데 확실히 포 친구들이 좀 제정신이 아니긴 하네요. 봐봐, 지금 이 표정이랑 이 눈알부터 별로 제정신인 친구들이 별로 없어. 그래, 역시 우리 포가 제일 제정신인 것 같다. <laughs> 아니 근데 포 어쩌다가 잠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된 거야. 어라? 요 친구 완전 예쁜데요? 야, 안경을 쓰고 이렇게 약간 갸루 패션 같은 거 하고 있네. 갸루 짱 예쁘다. 좋아요. 이건 뭐야? 오리 아니야? <gasps> 와, 얘 너무 귀엽고 예쁘다. 아니 포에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었단 말이야? 야, 이 친구는 완전 귀엽네요. 근데 얘는 약간 얼굴이 찌그러진 느낌? 역시 나는 포가 최고야. <laughs> 포 너무 예뻐. 근데 포리나는 없는 건가? 나 포리나가 조금 보고 싶은데. 얘는 포리나는 이렇게 안 생겼잖아. 아, 포리나가 없네. 하지만 뭐 다른 친구들도 귀여우니까. 아, 예뻐. 마지막으로 여기 무슨 왕관 같은 걸 쓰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하?
어라? 이게 뭐야? 어? 이거 쓰레기 아니야? 에? 뭔가 이상한 걸로 바뀌어버렸습니다. 훅? 뭔가 포우한테 먹이는 무언가 같은데 너무 얼굴이 무서운데? 잠시만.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라? 어! 안 돼! 애들 상태가 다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 아 잠시만, 근데 포 똥 아니었어? 똥들한테도 이렇게 심장이 있구나. <laughs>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야 잠시만. 아니 이거 톱니가 여기 갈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톱니로 갈리고 있다고. 싫어요. 야, 잠시만, 얘는 진짜 심각한 것 같은데? 얘는 일단 좀 생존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야 잠시만, 이 토끼 친구 너무 사랑스러워서 좋아하는데 얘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 얘는 여기다 구석에다 좀 몰아놓고요. 우리 포 뭐야? 어? 누군가 자켓에 좀 덮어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얘도 그레이처럼 생존자인 것 같습니다. 생존자인데 약간 아마 본인의 피는 아닌 것 같고 남의 피인 것 같죠? 그리고 다행히 흑화를 하진 않았구나. 아 잠시만, 얘는 왜 또 먹히고 난리야. 도대체 누가 먹은 거지? 먹은 게 아닐 수도 있어. 그냥 파인 거 있어. 아 잠시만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눈 실화요? 아니 이럴 순 없어. 어머, 얘도 다 까였네.
<gasps> 야, 천사 날개 다 찍혔다. 야, 여기 원래 이렇게 약간 링 같은 것도 있고 막 왕관 있고 이랬는데 왕관 여기 걸려있네. 왕관을 그냥 목에다가 목줄 마냥 채워버렸네. 이럴 수가. 이꽃, 으아! 야, 얘 눈알이 왜 이래? 이건 아니지. 잎사귀 다 뜯긴 것 봐. 도대체 이 친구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얘는 멀쩡한 건가? 아, 얘도 안 멀쩡하네. 얘도 정신 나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야, 털렸다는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데요? 이럴 순 없어! 이 친구는 얘도 눈알이 없어졌어요. 내 생각엔 얘 눈알에 얘가 포간 듯. <laughs> 아, 얘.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왜 얜 또 터너마냐 머리 구멍 뚫렸냐. 아니, 야, 얘 눈물 흘리는 것 봐. 어떡해. 도대체 누가 이런 거야. 헉! 얘를 보니까 말을 못 잇겠어. 얘 모자 쓰고서 되게 상큼 발랄하게 노래 부르던 친구였는데 지금 어떡해. 어? 잠시만! 얘가 입고 있는 이 옷이랑 이 하트랑 이 겉옷이랑 어라? 똑같은데? 잠시만, 그리고 보면 얘만 좀 인간형이지 않아? 아, 얘 혼자서 인간인데 얘가 얘네들을 키워주다가 그러니까 지 혼자 정신 나가가지고 애들 다 털어버린 거 아니야? 지금 안경도 부서지고 난리 아니고요. 난리도 아니고. 그래놓고서 자기가 제일 아끼는 포우한테만 요거 덮어준 거네. 무서워하니까. 야, 싸패 아니야 이거. 얼굴 뜯긴 거 봐. 안 돼. 잠시만, 뭐야 이건? 야, 오리 입이 벌려져가지고 지금 이빨이 지금 강냉이가 다 털렸는데요? 얘 눈알도 없어졌어. 이럴 수가. 얘 그나마 좀 살아남은 것 같은데 얘는 약간 얼굴이 찌그러져서 살아남은 건가? 뭘까? 어떡해. 애들 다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제일 충격적인 게 얘랑 포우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아니, 포우 친구들한테 어떻게 이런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이럴 순 없어. 포우야!
아려랑.
한번 앨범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잠시만요! 포우야! 이거 안 돼! 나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잠시만! 이거 안 돼!
아, 요렇게 약간 디자인 된 것 같아요. 요것도 포 친구들이죠? 귀엽네. <laughs> 아, 이게, 아, 요렇게 한 가족이구나. 아, 요렇게 한 가족이군. <laughs> 포 가족들 보세요, 여러분. 포 가족들 장난 아니야. 이거 포예요, 설마? <laughs> 야, 포야, 너 음식 좀 적당히 먹어야겠다. 이거 굉장히 고급 body를 가지고 계시네요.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얘네가 또 사랑을 하나 보구만. 요렇게. 이거 얼굴이 <laughs> 너무 멋있나 아니야? 어머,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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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둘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포. 약간 진짜 호러 모드에서는 포가 요렇게 변하는구나. 야, 이거 보랑 다를 게 없지 않냐? 에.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기괴한데? <gasps> 어우. 야, 근데 이 정도 방치해뒀으면 나는 킹치키. <laughs> 솔직히 애들이 이렇게 정신 나갈 만도 하다고 생각해. 이건 좀 아니지. <gasps> 아, 포 princess. 얘가 포 princess였나봐. 그 왕관 같은 애가. <gasps> 얘 되게 예쁜데. 예쁜데 왜 이런 짓을 벌이게 된 걸까? 왜 흑막이 된 걸까? 자기가 영원히 공주이고 싶어서? 에, 소름 돋아. 아, 뭐야 이거. <laughs> 되게 귀여운 사진들이 많네. 이거는 너무 기이한 것 같지 않아? 이거 뭔가 공포 비디오에 나올 것 같아. <laughs> 야, 아, 뭐야, 얘도 인간이었네. 얘네 둘은 도대체 뭐지? 아니, 근데 포를 요렇게 꾸며? 야, 너무 기괴한데요? <laughs> 너무 기괴. <laughs> 아, 귀엽네, 그래도. 요렇게, 와, 우리 포 친구들. 아, 한 컷 가득 담긴 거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저는 요 포가 제일 익숙하고 좋네요.
아려랑.
오늘의 스프렁키 포 모드 한번 도전해 보았네요. 아주 즐겁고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아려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려바려바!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